네, 김영입니다. 병오년, 예, 말띠. <laughs> 말이 또 새로운, 예, 말의 해가, 예, 왔습니다. 예, 뭐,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참, 시간은 정말 뭐 어마어마하게 빠리, 이, 빠르죠. 예, 뭐, 눈 깜빡깜빡 하면 그냥 일 년 갑니다. <laughs> 예? 을사년이 정말 뭐, 엊그저께 딱 그냥 했는데 바로 그냥 지나가고, 예, 또 새해 병오년이 밝았습니다. 예, 올해도 복 많이, 예, 지으시길, 예, 기원하고요. 예, 연초가 되면 특히 이제, 예, 새해가 되고 또 연초가 되면, 예, 사람들은 이 점이라는 걸 많이 보죠. 점. 이 점이라는 거를 왜 보나요? 사람들이 점을 보는 이유가 뭘까요? 점을 보는 이유. <laughs> 점을 보는 이유가 뭐예요? 본질적으로 점을 보는 거는 좀 뭔가 좀 불안해서 그런 거 아닌가? 자기? 예? 불안해서. 지금 좋아. 앞으로도 좋을 거야. 그냥 자기 느낌에 그냥 계속 좀, 뭐 점이라는 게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어, 사람들은 이 꿈을 많이 갖고 있고, 어? 많이 꾸게 되고, 또 희망을 많이 이제 담잖아요. 새해가 되면. 아, 뭘 했으면 좋겠다. 뭘 했으면 좋겠다. 뭐, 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아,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상상을 하고 또 꿈을 꾸고 그게 또 관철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죠. 에, 본래 이제 우리 동양 철학에서는 이 점치는 책이 있잖아요. 이제 가장 그 수준이 높은 책이 이제 주역이라는 책인데, 이 주역에 보면 사실 이제, 에, 점의 대가들은, 어, 점을 안 친다는 거야. 점을 안 친다. 최고단수는, 정말 최고수는 점을 안 친다고 그래요. 왜 점을 안 치냐면, 어, 이 세상의 움직임을 다 이제 알아버렸어. 다 통찰을 했어. 그러니까 점칠 이유가 없는 거지 뭐. 딱 보면 아는데 뭐 점을 뭐하러 쳐. <laughs> 딱 보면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점을 일반 사람들은 이제 보게 되잖아요. 내가 오-, 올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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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들을 하고, 에, 희망을 갖고, 어, 그걸 이제 도전하는 데 있어서 이게 잘 이제 관철이 될까? 이루어질까? 그러면서 이제 뭔가 궁금하니까, 에, 이제 보고 싶은 거죠. 어, 사람한테는 미래, 미래의 그, 어, 그런 것들을 주지 않은 거지. 왜냐면 너무나 영물이니까. 사람은, 사람만 그렇대요. 아주 그냥 미물들도 다 자기의 그 언제 죽을지 그런 거 다, 응? 그, 다 주는데, 어? 조물자가. 근데 사람한테만 안 준다는 거예요. 사람은 너무나 영물이라 갖고 그것까지 주면, 어? 뭐 조물자도 다 이겨먹을 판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안 알려주는 거지. 그러니까 또 궁금한 거야. 그러니까 연초가 되면 또 이렇게 점을 보게 되는데, 점이라는 거는 딸랑 몇 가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clears throat> 점은 딱 두 가지야.
좋다, 나쁘다, 어? 길, 흉. <laughs> 점은 딱 두 가지요. 그냥 뭐 간단해. 점은 그냥 좋다, 나쁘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막 얘기할 때 가끔 이 짝 아니면 이 짝이다. 이 짝 아니면 저 짝이다. 에? 이거 아니면 이거야. 인생이라는 거는 이 짝 아니면 저 짝이요. 충청도 말로. <laughs> 에? 좋은 거 아니면 나쁜 거야. 제가 최근에 이제 에, 선택하다 종치는 인생이라는 책을 글을 이제 다 써놨어요. 그래서 이제 올 초, 초에 이제 한 권 낼 건데, 십오 도라는 책하고 두 권을 써서 두 권 썼는데 이제 그걸 합본해가지고 하나의 책으로 이렇게 이제 낼 건데, 에, 인생이라는 건 그런 거죠. 어떤 이쪽 좌를 선택하면 우를 뭐 다 포기하는 거고, 우측을 선택하면 좌측을 다 포기하는 거야. 에? 이거 하나를 선택하면 모든, 어? 이 지구상 우주에 있는 모든 걸 다 포기하는 거죠. 이거 선택하는 순간. 왜? 여기에 매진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거, 요 선택하기 전까지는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아. 다 선택할 수 있어. 그러나 선택하는 순간 모든 걸 포기해야 돼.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라는 게 이제 요즘에, 에? 아주 뭐 화두가 되고 또 같이 있게 가야 된다 막 이렇게 하면서 선택과 집중을 많이 얘기하는데, 아무튼 이 점이라는 거는 딸랑 두 가지인데 길 아니면 흉이다. 에? 어디로 갈 거냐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했을 때, 내가 무엇을 했을 때, 어느 학교를 갔을 때 길할 것인가 흉할 것인가, 이 사업을 했을 때 길할 것인가 흉할 것인가, 성패가 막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꾸 점을 본단 말이죠. 근데 이 점이라는 것은 딸랑 두 가지인데, 에, 일단 그 우리 주역에서 나오는 그 어떤 지혜를 이제 하나 살짝 이제 소개해 드리면, 용이 있잖아, 용이 있잖아, 용. 어, 용을 여섯 개 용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용을. 에, 우리가 왜 태극기 이렇게 보면 그 좌측 상단에는 이게 양이 세 개 있고 우, 우측 하단에 보면 음이 세 개, 세 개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보면 에, 양이, 양이 하나 있고 음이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어, 좌측 하단에 보면 양이 두 개가 있고 음이 하나 있죠. 그래서 어, 왼쪽 상단은 건, 곤, 감, 리, 하늘, 땅, 물, 불 이렇게 돼 있는, 돼 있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 태극이 있고. 그러니까 태극기에 그게 다 주역에서 나온 거니까 주역에 그게 어, 이게 괘란 말이에요. 괘. 건, 곤, 감, 리라는 게. 그 괘라는 것을 그 괘가 이제 양이 세 개 있고 음이 세 개 있는데 양이 세 개 있는 것을 겹쳐. 두 개를, 두 개로 겹쳐. 그러면 중천건이라고 그래. 그 중천건괘 그래요. 근데 아무튼 그 여, 세 개를 두 번 하면 여섯 개 하잖아요. 그 여섯 개로 이제 우리 공자 형님이 그걸 해석을 이렇게 해놓는 거야. 그런, 그런 것을 해석을 해요. 점을 딱 쳤어. 어, 그러면 그, 어, 그, 어, 건, 건이 두 개가 겹쳤네? 어? 어, 중천, 건, 괘가 나왔네? 그러면 이제 그걸 해석하는 거야. 그 하나하나는 효라고 하는데 그 효를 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여섯 개로 행, 만들어낸 이유는 옛날엔 육십 정도 되면 다 죽더라. <laughs> 지금도 동남아나 저 뭐 몽골이나 이런 데 가면 대부분 육십 대면 다 죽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수명이 한 이십 년 이렇게 이상 늘어나가지고 지금 팔십 대 중반까지, 평균 수명이 팔십 대 중반까지 된 거지, 대체로 육십 대 되면 다 죽었어요. 우리도 뭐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육십 대 되면 다 죽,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공자 형님이 다 그걸 그렇게 기준으로 해서 여섯 개로 어, 상징화한 건데, 그, 어, 그 효를 여섯 개를 육, 이제, 예, 육십 대로 보면 하나의 십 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것을 용으로 이렇게 상징화해가지고 표현을 많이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용이 에, 잠용이라 그러죠. 잠용. 왜 우리가 왜 잠용이라 그러면 대권 후보들이 물밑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 보고 잠용이라 그러잖아요. 예? 잠용. 근데 그런 것도 상징화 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의 하나하나의 삶이라는 건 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십 대, 예? 십 대가 잠용인 거예요. 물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 대 물속에 있는 용이 너무나 막 이 특출나가지고 막 천재네 그러면서 막, 어, 걔를 물속에서 지금 이렇게 잘 있어야 되는데 끄집어내가지고 막 조련을 너무 심, 심하게 해가지고 애를 막 다, 어? 그, 어? 잠재하고 있는 그 지적 자산을 미리 다 써버리면 어떻게 돼? 조삼모사처럼, 장자가 얘기한 조삼모사처럼 미리 다 써버리면 이 다음에 그냥, 그냥 범인이 되는 거지. 범인. 뭐 평범한 사람이 돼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동양 철학에서는, 그러니까 서양 철학에서는 그런 아주 영재가 나왔다. 어? 그러면 막 단련시켜가지고 어마어마한 사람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막 끌고 가는데, 우리 동양 철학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어, 그 시기에는 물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잠재하고 있어야지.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이십 대가 딱 되면 이제 탁 물 밖에 나오는 거야. 그걸 현룡이라 그러지, 현룡. 드러났다는 거야. 다 보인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열심히 현룡이 됐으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열심히 해서 스승 찾아다니면서 공부를 잘 열심히 해야지. 그 다음에 삼십 대가 되면 건룡이라 그래, 건룡. 이제 군자적인 마음으로 옳고 그름을 정확히 따지면서 소인이 아닌 군자적인 마음으로 이제 막 생활하는 거지. 그게 삼십 대예요. 그러다가 사십 대가 되면 어때? 이거는 이제, 이제, 이제 도약하는 거지, 도약. 그래서 약용이라 그래, 약용. 그러니까 삼십 대 군자적인 마음으로 열심히 움직여야 되고, 사십 대가 되면 약용이라 그래가지고 한 발짝 이제 뛰어오르는 거예요. 뛰어오르는, 뛰어오른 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대, 사십 대가 굉장한 그, 그 열심히 최고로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살아야 될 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약용이 되고, 약용에서 더 열심히 이제 움직여 가다 보면 완전히 이제 하늘로 날아가는 거예요. 날아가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비룡이라고 그러지. 비룡. 비룡. 그래서 이제 그때는 비룡이 되면 이제 하늘에 있다 그래서 비룡제천이라고 그래. 하늘에서 막 어마어마하게 다니는 거지, 하늘에서. 그러니까 하늘에서 막 날아다닐 때가 오십 대, 오십 대. 그러니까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냥 알아가지고 예우해 주는 거야. 어우, 오셨냐? 어우, 오셨냐? 아, 왜냐면 이 사람은 거의 건달이 된 거예요, 건달. 그 건달이라는 말이 이제 하늘에서 막 어디 가나 다 통달이 돼가지고 다 인정해주고 예우해주는 거죠. 그게 건달이지. 그, 그 좋은 말인데 요즘 이상한 그, 어? 그 폭력 행사해가지고 막 <laughs> 돈 뜯는 사람 보고 건달이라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무튼 그, 그, 이제 비룡이 가장 이제 수준이 이제 정말 뭐 최고로 좋을 때지. 그런데 여기서 더 오르고 싶은 거야. 그 오십 대가 이제 비룡이니까 그 이제 더 오르고 싶은 거야. 더 올라가지고 탁 올라가면 뭐야. 육십 대가 되면 이게 항룡이라 그래. 항룡. 항룡은 후회가 있다는 거야. 후회. 후회가 반드시 있다. 그래서 너무 올라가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래 끝나는 게 그게 항상 후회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오십 대 이거 비룡이 가장 좋은 거고, 더 올라가면 이제 끝이란 말이야. 올라갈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후회한다고. 인생으로 말하자면 이제 죽으러 가는 거지. <laughs> 죽으러 가는 거. 아무리 계급이 높아도 그냥 후회하고 끝나는 거예요. 어? 대학으로 말하자면 이제 명예교수가 되는 거지. 교수가 아니고 명예교수가 되는 거야. 명예교수가 아무리 뭐 해봐야 명예교수지. 에? 힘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재명이가 경기도지사 정도 수준에서 멈췄다 봐요. 멈췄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기는 대권 안 나간다. 난 이 정도면 됐다. 아, 뭐 내 수준에 무슨 뭐 대통령이냐. 그리고 안 나갔으면 어때, 어땠어? 안 나갔으면 대장동이니 뭐니 그, 그 친구 비리 하나도 안 나오지. 모르지 우리가. 비리가 있는지 없는지. 그 엄청나게 헤쳐먹은 걸 가지고 평생 뭐 그냥 뭐 자, 어? 대대손손 먹고 살 수도 있, 있겠죠 그걸로. 근데 어떻게 됐어? 욕심을 더 낸 거 아니야? 그래갖고 대권까지 바라보는, 보면서부터 그 상대 어, 진영의 이낙연계에서 다 까가지고 대장동이니 뭐니 뭐 다 드러난 거 아니야 그게. 그러니까 너무 올라가면 어떻게 해? 후회한단 말이야. 후회. 황, 항룡은 유해라 그랬어. 후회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 잘 나가고 있지만 반드시 후회가 온다. 음. 우리 인생에서 어, 지금 점치는 얘기하다가 이렇게 갔는데 <laughs> 점을 딱 쳤어. 무지하게 좋게 나왔어. 무지하게 좋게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무지하게 좋게 나온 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조심하라는 거.
가장 밝을 때가 언제요? 가장 밝을 때가 낮 한 시에 두 시 사이란 말이에요. 낮 한 시에 두 시 사이. 그게 가장 점쳤는데 좋아. 무지하게 밝네? 뭐 하라는 거예요? 그거는 다 찼다는 거예요. 정점에 섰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어두움을 향해서 간다는 거. 어두움을 향해서. 그 점이 잘 나왔어. 무지하게 좋게 나왔어. 조심하라는 거예요. 삼가라는 거예요. 그거 알려고 점 치는 거야. 점을 어쩌 치게 되면 너무 좋게 나왔다 그러면 조심하라고. 삼가라는 것을 알고 싶어서. 근데 점이 탁 쳤는데 너무나 나쁘게 나온 거야. 진짜 뭐 무지무지 나쁘게 나왔네? 그게 뭐야? 가장 나쁜 거는 가장 어두울 때라는 거야. 가장 어두울 때가 언제예요? 새벽 한 시에 두 시잖아. 한 시, 두 시 사이요. 그때 가장 어두워. 그렇지만 바닥을 쳤잖아, 이제. 바닥을 찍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조심하면 어때? 점을 쳤지만 굉장히 이제 조심한 마음으로, 삼가는 마음으로, 삼가는 마음으로 살면 쫙 올라가. 점점 밝은 쪽을 지향한단 말이에요. 가장 나쁘게 나왔지만 밝음이 시작되는 것이고, 가장 좋게 나온다는 것은 어둠이 시작되는 지점이란 말이죠. 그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럼 나쁘게 나왔어도 조심하라는 거예요. 왜? 까불면 안 되는 거지. 까불면 뭐 올라갈 수가 없는 거지. 반전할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어, 삼가면서 조심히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친다는 이유는 좋게 나왔어도 삼가고, 나쁘게 나왔어도 삼가는. 하지만 어, 나쁘게 나왔으면 어, 더 조심하는 마음으로 가면 반드시 좋아지고, 무지하게 좋아, 좋게 나왔다 그러면 더 조심하라는 거야. 더 조심하라는 거야. 왜? 후회가 생기거든. 그래서 까불지 말고 더 조심하라고. 그거 알고 싶어서 점을 치는 거예요. 뭐 돈이 뭐 많이 벌어져 가지고 뭐 아 올해 뭐 로또가 맞겠네 이런 이거 알고 싶어서가 아니고, 내가 좋게 나왔다는 것은 아 위험성이 있겠구나, 이거 생각 예비하라는 거고, 좋게 나왔으면 그렇고 예비하라는 거고, 나쁘게 나왔으면 더 조심해서 어, 반전시켜 가지고 가는. 바닥 쳤으면 반전하고 정점에 섰으면 반전한다는 이것을 알고 싶어서 어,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식을 기르는 것도 그렇고 여섯 개로 나눴지만 에, 이렇게 십 대, 이십 대, 십 대는 물에 있어야 되고 이십 대는 나왔어. 이제 선생님 잘 만나가지고 좋은 스승 만나가지고 잘 훈련을 해야 돼. 삼십 대면 정말 건령이 돼갖고 군자적인 마음으로 뭐가 옳고 뭐가 그른지를, 요즘 아이들이 정말 그래도 다행인 게 어, 뭐가 옳고 그름을 아주 시시비비를 잘 가려가지고 어, 좌파들 많이 공격하고 막 그러는데 아주 그런 것들은 좋은 일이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또 사십 대, 요즘 사십 대가 좀 약간 이제 해가지고 <laughs> 약간 어? 왼쪽 눈밖에 못 보잖아 지금. 그래서 이제 약간 문제가 있는데, 아무튼 삼십 대와 사십 대는 열심히 살아야 되는 때다. 그 다음에 오십 대 되면 이제 정말로 그냥 뭐 비룡이 돼야지. 비룡이 돼가지고 뭐 천하주의해도 어디 가도 다 통달할 수 있는, 통달해가지고 예우받고 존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삼십 대, 사십 대를 살아야 된다는. 오십 대는 그래서 이렇게 비경으로 가면서 하늘에서 있는 거지. 그렇게 있는 건데 더 욕심내면 어떻게 된다? 후회가 이제 생긴다. 항룡은 반드시 후회가 있다. 그래서, 어, 올라가는 것을 그렇게 올라가는 것만 계속 추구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새해가 됐으니까, 아, 절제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삼갈 수 있는 이런 마음가짐을 늘 가져야 된다. 그러려고 우리가 점치는 것이다. 그게 지혜가, 아, 동반된 사람의 삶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